안녕하세요. 월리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스케치업에서 포토샵으로 가져가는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선 여러분들이 만든 모델링에서 우선 view를 먼저 잡아 주셔야 돼요. view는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잡아 주실 수도 있으실 거고요. 아니면 제가 진행하는 것처럼 좌우 대칭을 맞춰 가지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우선 중요한 부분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이 two point perspective로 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이 라인 자체가 좀 달라져요. 라인이 지금은 딱 90도가 아니잖아요. 이러한 90도가 아닌 선들을 이 two point perspective 같은 경우는 라인을 딱 90도로 잡아줄 거예요. 이러한 90도를 잡아주는 거를 가지고 이미지를 바깥으로 내보내실 건데요. 어느 정도 사람의 시야, 각도, 높이에서 잡아주신 다음에 바깥으로 내보내실 건데, 이렇게 해서 그냥 감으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확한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는 보조선을 만들 거예요. 좌우 대칭을 만들려면은 건물의 끝에 부분과 끝에 부분을 라인을 만들고 여기서 가운데 midpoint 선을 잡아가지고 쭉 바깥으로 선을 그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사람의 카메라를 설치를 할 거고요. 사람의 카메라를 설치한 다음에 어느 정도 가운데 좌우측을 맞추시고 보조선을 지우신 다음에 마우스 스크롤을 살짝 뒤로 밀어 드릴게요. 그러면서 건물과 건물 끝에 부분의 라인을 다 보이게끔 이렇게 라인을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two point perspective를 클릭하셔서 90도의 각도를 정확하게 맞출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스타일에서 라인을 정리를 할 거예요. 이 가장 기본이 되는 라인 말고는 다 꺼버리시면은 화면의 이미지들이 깔끔하게 정리가 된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제 하늘색이라던가 바닥색을 지워버릴 건데, 이거는 바닥색인데 바닥색을 흰색으로 만들게요. 그리고 하늘색도 흰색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제 그림자인데요. 그림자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는 첫 번째는 그림자가 없는 걸 가져갈 거고요. 그 다음은 그림자가 있는 걸로 해서 가져갈 거예요. 그림자를 없애는 방법은 이거를 클릭해서 그림자를 없애는 방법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그림자의 어두운 부분을 이렇게 해서 밝게 만들고 가져가는 방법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걸로 해서 가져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사람마다 다 스타일이 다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먼저 그림자 없는 걸 가져갈 때는 이걸로 해가지고 다 밝게 처리를 한 다음에 가져가고 있어요. Export에서 2D 그래픽, 그 다음에 옵션에서 3200 픽셀로 해서 OK 누르고, 다음에 이름명을 스케치업 외부로 해서 export 했어요. 그 다음에 그림자 있는 거는 그림자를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매핑되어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는 여기서 이거 두 번째 스타일에서 두 번째를 클릭하시면 점선 면만 남아요. 그리고 그림자 부분만 남기게 될 거고요. 이 상태에서 Export 2D 그래픽, 그리고 그림 스케치업 외부 말고 그림자 그래서 export해서 가져갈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파일이 그림자 있는 것과 그림자 없는 게 이렇게 생길 거고요. 이 상태에서 포토샵에서 오픈, 제가 찍었던 두 개의 이미지를 열기를 하실 거고요. 지금은 그림자 없는 점선 면만 있는 것과 다음은 그림자가 없는 거, 이 딱 두 개를 가져왔고요. 그 다음 여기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하고 드래그 하면서 바깥 이쪽 제가 넣고 싶어하는 부분에다가 그림을 옮기세요. 그러면 정확하게 이게 사이즈가 정확하면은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요. 이 상태에서 백그라운드에서 더블 클릭해서 이 락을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그림자를 위로 올리신 다음에 여기서 올리시고 여기서 이제 이거를 하시면은 딱 이게 입혀져요.
어떻게 입혀지는지 딱 느낌이 오시나요? 여기서 이제 너무 진하기 때문에 그림자가 살짝 50%, 50%, 한 60%, 60% 잡아가지고 하면은 그림자는 그림자대로, 모델링은 모델링대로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